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최강삼성이라 행복합니다.
삼성은 반도체 먹었으면 양, 야구는 양보해.
뭐가 행복하냐고. 꼴등인데 뭐가 행복해?
꼴찌 아니야. 한화 올해 목표는 내 개인적으로는 구 위야.
구 위?
지금 목적 달성을 <laughs> 하고 있단 말이야. 순항 중이란 말이야. 어, 어, 아, 이 새끼가!
사랑하는 함성을 다 같이 외쳐.
오. 너도 하라고 빨리.
야구장에 가본 적이 없어 살면서.
아, 야, 야, 장난 장난 뭐야?
오.
필승 코리아.
어, 대구 빌런, 대구 빌런. 대구 빌런.
혜성이 문지방에 발 쪘네.
와.
괜찮아? 아유, 여기는 세 개 다 쪘어. 많이 아파?
괜찮아?
오늘 형이랑 가보자. 삼성은 항상 이기거든. 내가 치킨 튀길게.
알았어.
끄덕. 안녕하세요, 배말랭입니다. 깡! 혼란. 자, 오늘은 모처럼 만에 다같이 야구를 한번 보러 가기로 했어요. 왜냐면은 대전에서 한화랑 삼성 야구 경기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 식구들이 대구 두 명, 대전 두 명 아닙니까? <laughs> 요럴 때 또 야구장 가가지고 응원도 땀나도록 한번 하고 치킨도 한 입 뜯고 맥주도 한 발 하고 그런 거지. 그래서 오늘은 가마솥으로 통닭을 기깔나게 튀겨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치킨을 튀겨볼 건데 일반적인 후라이드 치킨 그런 게 아니라 닭을 통째로 튀겨줄 거예요. 진짜 통닭 다리랑 날개 싹 뜯어가지고 소금 딱 찍어 먹으면은 에이씨 그냥 기가 막힌다고? <laughs> 자, 그러면은 닭을 먼저 손질을 해주겠습니다. 잠깐만, 손질할 필요가 없는데? 배만 좀 가르고 하면 되겠다. 칼집을 내줘야 골고루 익어요. 종아리, 허벅지, 가슴도 한 방, 반대쪽 가슴도 한 방, 두 방 하면은 얘는 끝. 자, 다른 애들도 똑같이 해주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물에 한 번만 씻어 올게요. 끄덕. 자, 이제 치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염지를 해줄 겁니다. 염지 안 하고 그냥 튀기잖아요. 네 맛도 내 맛도 아닌 그런 맛이기 때문에 새콤짭조름하게 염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대충 넣어요. 예. 자, 다음은 뭐 후추, 카레가루, 식초 잘 섞어주면 돼요. 자, 얘들아 목욕하자.
자, 이 상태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숙성을 시켜주겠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반죽도 만들어야 되고 가마솥에 불 올리고 기름도 올려야 됩니다. 끄덕.
가마솥엔 저 통닭이지.
하나, 둘, 셋.
우와!
오, 미쳤어.
우와! 어, 뜨거, 시장! 하나 더, 하나 더?
가버려. 아우.
어우!
아우, 미친년.
형들 오늘 진짜 야구는 졌지만 치킨은 맛있게 먹겠다.
안 진다니까 무조건 진다고 짜증나게.
아니야, 건우가 미래에서 온 사람일 수도 있어.
오!
오.
뭐? 뭔 얘기야 하는 거야?
자, 마지막까지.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오! 야구 보러 가자! 끄덕. 우와! 이게 얼마만에 야구장이냐.
많은데? 와.
야, 야구장 온 거 어때?
처음 와봐. 치어리더를 내 눈으로 실제로 보다니.
치어리더?
맨날 직캠으로 보다가.
뒤집는다?
어, 어. 아니 뒤로 가슴 왜 넣었어?
우와. 야, 와.
여기 끝자리가 좀 작은 줄 알았는데 얘가 아! 아! 아!
맥주 먹을 사람?
나 물티슈 좀.
보고 먹을 만한 거 있으면 하나 사올게.
아, 또 먹혔어. 아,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아씨, 아웃인데 한 점 먹혔어.
그건 한화가 지고 있어?
어.
아, 이 대 영이야?
어.
화이팅!
어? 내가 먹던 날개 어디 갔지?
형이 먹던 거야?
야, 왜 내가 한 번 빤 거 네가 마저 빨아.
아니, <laughs> 몰랐어. 먹던 거였어?
아, 담배도 아니고 내가 빨던 걸 왜 네가 빨아? 어? 죽여! 나이스! 아, 놓쳤는데 나이스. 물티슈 사왔냐?
아, 까먹었다. 일단 티슈 있어. 저걸로 일단 해. 형, 치킨 먹는 거에 감사하라니까 그냥.
아, 맞아. 오늘 치킨 먹으러 왔지, 우리?
<laughs> 치킨 먹으러 온 거 아니었어?
어, 우리가 어떻게든 관심 끄고 살았는데 네가 데려와가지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된 거 아니야.
<laughs>
지고 싶은 사람이 어딨어? 지고 싶은 사람이 어딨어? 어? 야, 왜 우리 벌써 수비야?
진심으로
끝났어. 방금 모션.
아, 이거 심, 아, 심판이 우리 공격 까먹고 스킵했나 보다. 야, 이거 빨리 전화해.
아, 내가.
전화해.
끄덕.
왜 또 아웃이야? 잠깐 일어났다 앉았는데. 아니,
아, 왜 저러는?
진짜?
뭐야? 아이씨, 나 간장 뜯다가 원아웃 되는 게 어딨어?
야, 중학됐네!
아, 진짜, 진짜 억까 그만해.
아, 뭔 소리야! 방금 삼성폰 백 배 좀 해가지고 치어리더 찍었어. 더러운 놈.
그럼 누구 찍었는데 보자.
우리 엄마 있어. 아, 빨리 보여줘봐, 빨리. 증거인멸하고 있어. 어, 엄마. <laughs> 치어리더 찍었어, 치어리더.
오! 홈런? 우와! 만루 홈런 쳐버렸습니다. 구 대 일.
가자.
집에 가고 싶어?
야, 저기 하나 다 집에 가잖아.
끄덕. 최강 삼성 승리하리라.
왜 이래? 아니, 씨.
아, 이겼어, 이겼어.
야, 너 뺑소니 당하고 싶어?
<laughs> 자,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 가마솥 통닭도 맛있게 먹고, 한화 이글스한테는 미안하지만 또 삼성이 이겼잖아요. 그럼 된 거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내일 이겨. 내일 우리가 이겨.
내일도 또 가자, 또.
내일 이겨, 우리가.
내일도, 내일도, 내일도 가자.
그럴 리 없음.